광복 팔십 년 만에 부산 독립운동기념관이 첫 삽을 떴습니다. 이천이십칠 년에 개관할 예정인데요. 부산 독립운동의 역사와 의미를 되새기는 뜻깊은 장소로 자리 잡을 것으로 보입니다. 보도에 서정윤 기자입니다.
천구백십사 년 부산에 무역상회를 설립해 독립운동 자금을 댄 백산 안희제 선생. 일본의 감시를 피해 옷감과 건어물 등을 팔아모은 돈을 대한민국 임시정부와 독립운동가들에게 비밀리에 전달했습니다. 이처럼 부산에서 항일 독립운동에 나선 운동가와 유족은 오백사십여 명, 전국에서 세 번째로 많습니다. 하지만 부산의 독립운동 역사를 집대성한 제대로 된 기념관은 없었습니다.
한국의 제이의 도시인 부산이 독립기념관이 하나 제대로 건립이 안 됐다 하는 데 대해서 서글픈 생각을 갖고 있다가.
광복 팔십 년 만에 선열들의 희생정신을 기릴 독립운동기념관이 첫 삽을 떴습니다.
독립운동기념관 부산! 눌러주십시오.
특히 독립운동기념관이 일본군 전초기지로 쓰인 부산 시민공원에 들어서 역사적 아픔을 덮게 됐습니다.
독립운동의 역사를 이것을 다시 불러일으키고 새로운 시대에 걸맞는 그런 방법으로 재현하지를 못했다. 이런 현장을 보니 그야말로 소통과 교육의 현장이 될 것이라고.
건립에는 시비 백팔십억 원이 투입됩니다. 부산 독립운동기념관은 이곳 시민공원 시민사랑채를 개조해 연면적 이천삼백 제곱미터, 지상 이 층 규모로 조성되며 이천이십칠 년 개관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부산시는 현재까지 기미 독립선언서와 백범일지 등 독립운동 유물 육백이 점을 확보한 상황. 기념관 내부에는 유물 전시와 함께 추모와 교육 공간 등을 마련해 시민들의 참여를 확대할 계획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서정윤입니다.